저희 집 구조가 파티션으로 한쪽은 공부하는 공간, 또 한쪽은 침실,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거든요.
네.
한 십삼만 원 정도 지금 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어.
사실 이런 집에 참 뭐 이런 돈을 내면서 산다? 너무 감사한 일이죠. 와, 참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엘에이치를 해주는 집들이 진짜 진짜 없어요.
이, 이 제도는 또 집을 직접 찾아봐야 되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 과정이 좀 어땠나요?
저 진짜 이거 할 말 진짜 많거든요.
어.
제가 서울에 아는 사람도 없잖아요. 정말 발로 뛰어다녔어요.
음.
한 한 달 정도? 혼자서 모텔 가서 자고 계속 렌트 해가지고 막 돌아다니고, 그때 한 이삼백 정도 깨졌긴 했는데, 이거 꿀팁인데 부동산들 돌아다니면서 전화번호를 계속 받아요.
어. 그랬겠. 네.
그리고 괜찮은 집이 있으면 제가 그 집주인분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전화를 해서 여쭤보겠다 라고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. 열에 한 아홉은 까이는데, 또 여기서 꿀팁이 뭐냐면 중소기업 대출 가능, 몇 프로 가능 막 이런 것들 써져 있잖아요. SH 가능. 근데 엘에이치가 써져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, 사실은. 근데 그런 집들이 엘에이치가 될 확률이 더 높아요.